사십이 년 만의 폭설로 눈이 십이 센티미터나 쌓였던 십이월 삼십일에 남양주에 있는 천마산을 갔습니다. 아침에는 이런 느낌이었는데 하산길에는 이렇게 변했고요. 여기도 이랬는데 하산길에는 이렇게 변했습니다. 영상 후반부에는 눈 내리는 길을 한참 걸으면서 눈 밟는 소리와 이날의 느낌을 기록으로 남겨놨습니다. 관심 부탁드리고요. 오늘 등산은 함께하는 일행이 있어서 평소보다 다양하게 촬영을 할 수 있었고요. 날씨가 추울 거라 생각했는데 금방 더워져서 옷을 가볍게 하고 산행을 이어갑니다. 이때까지는 눈이 조금씩 내려서 적당히 시원하고 바람도 안 불고 딱 좋았습니다. 등산을 거의 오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가볍게 입고 혼자 가다 보니까 이렇게 눈이 많이 내리는 산을 가보는 건 이날이 처음이었고요. 아이젠도 처음 착용해 봤는데 와, 정말 신세계였습니다. 안정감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. 시간이 지날수록 눈이 점점 많이 내려서 옷을 다시 입었고요. 정상까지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
정상에 다 왔습니다. 잘 보면 태극기가 저 사이로 보입니다. 이건 뭐랄까 얼음으로 만든 새총 같아서 마음에 들었습니다. 괜히 한번 조준도 해봅니다. 여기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 멋져서 저 건너편 길로 이동해 봅니다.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은 이날 산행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길이었고요. 이 맛에 겨울에도 산에 가나 봅니다.
정상에서 인증 한번 하고 이제 하산합니다. 바람 소리가 많이 들리긴 하지만 그렇게 추운 날은 아니었고요. 눈이 더 많이 쌓여서 눈을 밟을 때마다 푹신한 느낌도 좋고 하산길도 너무 예뻤습니다.
눈길을 걷는데 이런 것도 한 번쯤 해보고 싶었고요. 뽀송한 눈을 발로 차면서 걸어보기도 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내려왔고요. 아침에 올라갈 때랑은 다른 눈 덮인 하얀 세상이 산 아래에도 이렇게 예쁘게 펼쳐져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사람이 없는 눈 내리는 산길을 촬영해 봤고요. 시간이 괜찮으시면 편하게 봐주세요.